자, 다음은 임맥에서 이제 여기 명치를 올라가죠. 올라가서 이 흉골 있는 쪽입니다. 흉골 있는 쪽입니다. 흉골 있는 쪽인데 유두상직선에서 일선으로 여기 오는 자리, 여기가 단중이죠. 단중. 예. 단중, 기해, 옥당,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단중혈만 꼭 보지 말고 단중위 요런 자리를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압진을 해서 아, 아프다. 예. 그러면은 저기는 예, 심장에 대한 어떤 진단점으로서는 정말 정확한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현재 이제 우리가 저 심포경 할 때 얘기했죠. 심포경. 예. 심포 고름 그 고름 상화가 상화 에너지 문제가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 그러한 어떤 그 진단점 그리고 또 치료점도 저기 쓰지요. 예, 씁니다. 쓰는데 저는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 라인 전체, 이 라인 전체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특히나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예. 그러니까 여기를 뭔가를 다스리고 싶으신 분들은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겠지만은 음, 부항을 쓰는 것이 괜찮을 겁니다. 아마. 예. 부항을, 저 같은 경우는 부항을 써요. 쓰는데 그걸 사혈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 사혈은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예, 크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필요할 때는 하겠지만은 부항을 쓰되 부항을 쓰되 발포시켜라. 발포. 발포요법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정도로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자리는요, 이 목에서 보면 연수부에서 뭐가 빠져나와요? 자율신경이 빠져나오는데 거기에서 미주신경이 바로 직접적으로 여기 빠져나오죠. 빠져나와서 어디로요? 이 흉부를 통해서 내장 장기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자리에 있는 게 흉선이 있어요. 흉선. 흉선이라는 것은 어, 비장에서 만들어지고 골수에서 피를 만들어낼 때요. 골수에서 피를 마-, 만들어낼 때 백혈구를 만들죠. 그 백혈구를 가지고 뭐래요? 백혈구에서 임파구가 있잖아요. 임파구가. T 림파구. 그죠? T 임파구. 임파구를 뭘 하는 데냐? 저기서 이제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쓸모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가려내는 곳이에요. 흉선이. 예. 우리 몸에 있는 최전방에서 뛰고 있는 면역세포를 훈련시키고 가려내는 곳이에요. 근데 저게 이제 어릴 때 활성화됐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 서서히 저게 퇴화됩니다. 예. 그렇다고 기능이 없어지나요? 예. 저걸 활성화시킬 수 있다면 훨씬 좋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미주신경절이 내려가는데 미주신경절의 소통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아요. 예. 특히나 이쪽은요, 올라가는 상행하는 그 림프절들이요, 꽉 차 있어요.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요 바로 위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쇄골뼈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다 쇄골하, 쇄골하로 들어가요. 이렇게. 예. 그러기 때문에 뭐가 많냐? 정말 노폐물들이 많다. 예. 그걸 갖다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잘 고안을 하셔서 이걸 잘 하신다면은 정말 많은 덕을 볼 수도 있겠죠. 양쪽으로 뭐예요? 폐, 심장, 그죠? 밑으로 미주신경질을 통한 내장, 그죠? 그 다음에 흉선관리를 통해서 뭘 해요? 예, 면역세포들의 어떤 제대로 된 교육장을 열어주는 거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쪽을 좀 잘 풀어주면은 제일 덕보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심장하고 폐입니다. 예. 근데 너무 연로하거나 너무 중병이거나 이런 분들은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목으로 가서 여기죠. 여기에서 올라가서 여기 승장이죠. 승장에서 입을 한 바퀴 돌고, 예, 여기에서 이제 양으로 교체가 됩니다. 자, 임맥을 어, 정리를 하자면 이래요. 음, 음의 바다다. 예, 모든 음기를 갖다가 다 저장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저장한 음기를 음경맥으로, 그죠? 음경맥으로 수태음 폐경을 선두로 해서 이렇게 전해주는, 그죠? 그 역할. 그 다음에 음경맥에 들어온 사기들을 이제 그 저장을 하는 역할. 그래서 그 사기가 일어날 때는 반드시 몸에 반응이 나타납니다. 예, 장부의 반응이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맡길 임자를 쓴 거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부인들의 생리라든가, 그 다음에 자식의 잉태라든가, 또 자식을 배에서 양육시킬 수 있는 그러한 환경적인 것을 조성하는 겁니다. 예, 그거, 그것과 그 다음에 어, 정말 이제 우리가 실전에서 살다 보면은 가장 잘 그 느끼게 되는, 느끼게 되는 그런 사소한 어떤 위장 질환이라든가 화병 같은 거라든가, 예, 그런 것들이 가볍게 느껴지는 거지만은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예, 그것은 이미 음양의 순환에 문제가 생긴 거래요. 예. 그래서 음양을 소통을 시키는데 핵심적인 게, 에, 음양 소통시키는 데는 핵심, 핵심적인 게 뭐 몇, 몇 군데가 있냐면은 바로 명치 밑에, 명치 밑에서 상완까지입니다. 아, 거골까지입니다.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예. 구미 자리는 절대 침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상완, 어, 거골까지는 일단은 시, 이 우리가 이 상부, 이게 상부로 올라가는데 잘 막히는 곳이에요. 이것은 스트레스 때문에, 화, 이게 우리가 겪는 심리적인 것 때문에. 그래서 이 가슴 부위와 그 다음에 요 명치 부위, 그죠? 여기를 풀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또 배꼽 주변을 푸는 거. 특히나 배꼽 밑에 냉적, 냉적을 어떻게 풀어내느냐. 더 내려가면은 회음에서 장강 부위, 거기까지 풀어야 되는데, 그걸 풀지 않고는요, 음양순환이 안 돼요. 원활하지가 않아요. 음양이 돌아야 돼요. 음양이 돌면은 뭐가 돼요? 일단은 다급한 건 안 생깁니다. 설또 그러고 어떠한 중병이라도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기본에. 그게 뭐냐? 음양순환이다. 예, 음양순환에서 음에 관한 모든 것들은 바로 어디요? 임맥이다. 예, 그래서 음의 바다인 임맥을 했고, 다음 시간에는 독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